대통령실에서 영수회담에 대해 쥐어터져버렸다고 시인을 해버렸습니다. 김건희 구속시키고 싶으시면 구속 버튼. 사전협의 없이 이재명 당대표 홀로 십오 분가량을 혼자 얘기했다고 이례적으로 입장을 냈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발언들이 너무 꼴받고 구구절절 맞는 말이어서 격노한 윤석열이 밑에 직원들의 조인트를 걷어차버린 것 같은데요. 당장 윤석열이 편하게 하고 싶은 말 하라고 얘기까지 했는데 이제 와서 정국 주도를 이재명 당대표에게 뺏겨버리고 심지어 사진 구도조차 누가 대통령인지 모르는 상황이 나오자 입 삐죽 내밀고 삐진 티를 내는 것 같은데 너무 찌질하고 황당할 지경입니다. 마음껏 말하라고 한 윤석열이 하루 만에 입장을 바꾼 것은 정말 역겨움의 치사량 수준인 것 같은데요. 비공개 회담에서 팔십오 퍼센트가량을 윤석열이 혼자 하고 싶은 말만 죽어라 떠들었다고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 침착하게 좋은 전략으로 국민들의 민의를 전달한 이재명 대표가 잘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더불어민주당에서 협약을 어겼다 하더라도 윤석열이가 이때까지 친 사기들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대변인의 이야기에 따르면 실질적으로 모두 발언을 하는 것까지만 서로 협의가 되었고 따로 시간을 정해둔 것은 아니다라고 밝히셨는데요. 대통령실에서 기자들을 불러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이 이재명 당대표의 전략이 완전히 성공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와이프, 장모, 그리고 사기 날조 수사로 사기뿐인 인생이 민생 현안이 정말 시급한 상황에서 언론을 통하여 본인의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하여 언론 플레이부터 한다는 것이 정말 윤석열의 국정 운영이 혐오스러울 따름인데요. 게다가 조중동 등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에서는 영수회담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깎아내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승리를 거둔 이재명 당대표의 정치적 승리를 물타기 하려고 하는 행위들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무런 성과가 없었다, 이재명 대표의 일방적인 협박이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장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통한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소식인데 더불어민주당이 더욱 힘내서 윤석열을 탄핵시켜 빨리 끌어내려서 우리 이찍들 화병나는 꼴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